네, 저는 오늘 들으면서 묵은 체증이 쑥 하고 내려가는 그런 기분이었어요. 직접적으로 들어줘야 되는 그런 입장에 처할 때가 많은데 서로 주고받을 때 진짜 공감이 일어나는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
항상 잘 물어봐지지가 않더라고요. 근데 오늘 물어보려면 궁금해야 하는 마음이 먼저 있어야 된다 말씀해 주셔서 너무 좋았습니다.
네, 오늘 저자님도 직접 만나고 질문할 수 있는 시간 가져서 너무 좋았습니다. 차근차근히 묻고 듣다 보면은 새로운 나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.
혜신쌤께 너무 고맙고 선생님의 존재가 너무 소중하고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오늘 이런 자리 마련해 주셔서 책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